동현아.
영화친구 김시선.
기억날까 이 새끼!
여기 마법에 걸려 초강력 뺨때기 샷으로 단번에 빵 셔틀에서 인싸로 변한 아싸가 있습니다.
미친 새끼가 이 어?
단번에 빵 셔틀에서 탈출한 그놈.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싸 고딩 동현은 일진들 장난감 취급을 받았는데요.
김동현! 그만해!
야, 네 신발 찾아주겠다고 전화리다, 야.
건물에서 떨어지는 그 순간 핵인싸에 지리고 오지는 격투 실력에 간지가 좔좔 흐르는 엘리트 아재 판수랑 몸이 바뀌어버렸죠.
학생.
뭐? 학생?
정신이 들어요?
어렵게 몸을 끌고 복도를 지난 판수는 침상에 누워 정신을 잃은 자신을 발견하는데요.
아빠야, 아빠. 정말 몰라보겠어? 어쩌라고. 당신 아들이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몸을 되찾기 위해 별짓을 다하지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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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와, 이 새끼야.
결국 고딩 삶을 살게 된 판수는 교감과 악수를 시작으로
반갑소.
이거 미친 새끼가 이 어?
학교에 쉽게 적응하는데요. 자신을 몰라보는 부하를 단번에 제압한 판수는 다시 사장 지위를 되찾고 과자를 먹습니다. 고등학생으로 살게 된 판수는 여사친의 엄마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밥 먹으러 오랬더니 부르지도 않고.
이 느낌은 러브. 알고 보니 판수의 첫사랑이었는데요. 그리고 첫사랑의 딸 현정이 자신의 딸인 사실도 알게 됩니다. 첫사랑 미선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존재조차 몰랐던 딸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판수는 살까지 빼며 존잘로 고딩으로 변신하는데요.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딸이 곤경에 처하자
어떻게 계셨습니까? 여긴 회원들만 오듯이.
어린 놈들이 이분이 누군지 모른 것 같네요.
아, 이 어린 놈의 새끼들이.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재 파워 빠샤! 무릎을 좌측으로 구부리고 상대의 주먹을 피해 아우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그런데 이 사건으로 몸이 바뀐 아빠라는 사실을 모른 채 고딩 판수에게 고백을 하고 마는데요.
그럼 나랑 사귀자.
야!
이를 알고 미선은 반대합니다. 정말 아빠라서 반대하는 건데요.
걔 진짜 아빠처럼 날 돌봐주고 아껴준다니까?
바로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네 엄마를 사랑한다.
뭐?
판수는 상황을 점점 난감하게 끌고 가버리는데요.
더러워.
급기야 진짜 아싸 고딩은 30년이나 늙은 상태에서 돌아오는데요.
아빠, 나 이상한 아저씨가 됐어. 나 어떡해, 아빠.
오지마!
아니 이러다가 아빠 쓰러지겠어. 아니 30년이나 늙은 아들이란 게 말이 됩니까?
도둑이야! 아빠! 아빠! 내 몸을 훔쳤어! 도둑이야! 경찰에 신고해! 119 112!
30년이나 젊어진 아재 판수와 30년이나 늙어버린 고딩 동현의 기막힌 부익부 빈익빈 영화 내 안의 그놈. 첫사랑 미선을 연기한 배우 라미란과
진심은
갑자기 늙어버린 아들을 만난 아빠 역의 김광규,
지금 이 모든 걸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그리고 젊어진 보스를 끝까지 모시는 만철 역의 이준혁의 맛깔나는 개그 연기가 진지해서 더 웃긴 영화인데요.
캐러멜 마키아토 망고 바나나 프라푸치노가 나왔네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빵 터질지 모르는 영화라서 가볍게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아빠 나.
네, 말씀하세요.
그나저나 30년 젊어지면 개꿀이지만 30년이나 늙어버린 고등학생 동현은 어떡하면 좋죠?
지금 둘이서 짜고 지금 나 놀리고 있는 거지? 그치?
앉아.
이 자식.
아빠 앉아.
아, 예?